지금 여기서 이렇게 만약에 싸우고 있다고 하면, 어, 뭐야?
어?
바티스트 해볼래요? 바티스트 요즘 1tier인데.
바티스트요?
바티스트는 안 해요?
바티스트 잘 안 해요.
<laughs> 귀여워.
안녕하세요.
플레 가고 싶다 이러는 게. 골드 사람들이 플레 가고 싶다라고 말하는 게 이렇게 귀엽지?
제
야, 플레 가봐. 거기 혼돈이야, 혼돈. 차라리 골드 애들은 착하기라도 하거든. 근데 플레 애들은 싸가지도 없어요. 힐 주면서 딜하고 파라 있거든요. 파라 조금씩 갈아주고.
하라고 온다.
됐다. 나이스. 계속 공격딜 해주는 게 좋아요. 바티스트를 꺼냈으면 딜을 하는 거거든. 궁 좀 쳤거든요, 저희. 궁 생기면 바로 써주고. 내 앞에다 쓰고 딜하면서 힐해주면서 들어가는 거야. 궁 앞에다 쓰고 궁 주고 좋아요. 힐해주고. 일단은 이제 보면은 파라 궁도 위험하고 겐지 궁도 위험하고 자탄 그리고 망치가 있어요. 저 궁 때 생각해서 써줍시다. 이제 다른 궁이 오겠죠?
네.
자탄도 오고 망치도 올 테니까 그때 아꼈다가 그때 쓸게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만약에 싸우고 있다고 하면, 어, 뭐야?
어? 라인이 나갔는데?
얘네 망치랑 나이스! 좋았다. 근데 불살이 딜 넣어주고 힐 주고. 아, 근데 진짜 잘하고 있어. 궁 써줘, 궁 써줘. 궁 쓰고 때려. 좋았어. 그렇지. 이러고 숨는 거야. 바티스트는 궁 진짜 빨리 차거든요? 그냥 빨리빨리 쓰는 게 좋은 것 같아. 근데 진짜 잘 밀고 있어. 참 들어왔어?
아니요?
오, 어떻게 믿는 거지? 잘한다, 얘들아.
오른쪽 트레, 오른쪽 트레. 바스 나왔네.
저 애들 못 들어오게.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자탄 써가지고 안 죽어. 죽여봐. 2층 먹어요. 2층 먹고 딜하는 거 같거든? 저쪽에서 기다렸다.
메르시 왼쪽, 메르시 왼쪽.
애들 어, 뭐야? 고속도로로 밀고 있는데? 5대6인데? 이게 골드인가? 5대6도 해볼 만한. 오, 나이스 빅다운. 5대6도 가능한 이 뭐지? 나이스. 2층 먹는 거 좋아요. 여기서 계속 딜하면 돼요. 그냥 궁 써줘. 힐 나이스. 이거 어떻게 밀지? 5대6인데? 지린다. 진짜 레전드다, 레전드. 적팀 누가 뭐 거의 안 하나 본데?
3대 0.
그래도 시간 남겼어요. 여기서는 그냥 뒤에 있나요? 2층 안 잡고.
일단 2층 뒤로 가봐요. 여기 2층 잡으면 위도 있으면 뒤로 빼고 위도 없으면 살짝 뒤라다가 위도 있다 도망가 도망가. <laughs> 뒤쪽으로. 여기 말고 저 뒤 알아? 저 여기 위에 있어. 여기서 힐 주면 가서 딜도 하고 이러지.
좀만 뒤로 와봐요, 오리사.
오늘 캠 왜 이렇게 예쁘게 나오냐고? 나 예쁘게 나와? 원래 예쁜 거 아닐까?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뒤에 보이냐? 뒤에 심해, 뒤에 심해, 뒤에 심해.
왜 죽었대?
심해 두 방 맞았어요. 앞에 보고 있다가.
안쪽에다가 바로 지금 좋아요. 그래서 좀 딸린다. 이거 5대6이라서 사실 좀 어쩔 수가 없는데 비비면 되겠다.
아, 뛰었는데. 와, 나 힐 밴.
까비 까비.
아비.
너 어쩔 수 없어. 5대6이라서 좀 힘들어. 이거 수비할 때 바츠 계속 하면 되겠다. 탱커가 나간 거구나. 어떻게 오리사 해야지. 벌레님 플렉 하고 싶으시면 오리사 하시면 돼요 라고 말하면은 그러니까.
닉네임이 벌레는 좀.
저 어디다 놓은 거지? 한 명 잘랐다.
얘기했어. 뒤에 보니까.
왠지 보면 돼. 천천히. 나이스. 잘 밀었다. 저기 시간도 많아.
2층에 바티스트 있었는데?
근데 이거 많이 밀면 돼. 먹었다. 이거 화물에서 안 떨어질 사람 한 명 구해야 되는데? 그러면 그냥 떨어지기 십상인 거지. 누가 안 떨어질까? 우리 오리사님이 붙어줄래요?
자리야 방벽 하나도 없어요.
이거 추가 시간인데? 애들 들어오는 거. 나이스. 한 명 더 잘랐다. 이거 해볼만하다, 해볼만하다.
겐지 튕기기 없어. 겐지 지붕도 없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밀 수 있다, 이거 우리가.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화물에 떨어지면 안 될 거야, 한 명이라도.
나이스.
저 때문에 졸리는 줄 알겠나?
얘네 뭐지? 정치질하고
호이? <laughs>
레킹볼.
쟤네 왜 안 막지?
호이? 호이?
겐지 왼쪽.
확인.
겐지 뒤로 돌 수 있어요?
오래 밀수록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늘어나, 오래 밀수록.
모이라님 못 가져요 그거?
아, 맞다니까.
이거 살고 들어가. 나이스. 뭐야, 너무 잘하고 있어. 잠깐만. 나오지.
루시 일로 와봐.
아우!
아이고, 까비, 까비.
미안.
해볼만한데?
나이스. 겐지 컷.
아, 안 붙어졌네. 아, 근데
아, 나 비트 있는데.
아, 지수.
까비, 그래도 내가 좀 빨리 모으라고 했었던 거야.
괜찮아, 괜찮아. 아. 그래도 거의 3거점까지 밀었으니까 많이 밀었어요.
개 많이 밀었지. 너무 잘했다.
이거 잘만 막으면 될 것 같아요.
바티 계속 해보자고 하자.
바스 해주실 수 있어요? 오케이, 확인.
말 잘 듣네.
조금 시끄러워도 이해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플레 가고 싶잖아요. 가봅시다. 화이팅. <laughs> 벌레가 너무 좋아해. 플레 간다는 말을.
라인 있는 것 같은데? 라자, 라자, 라, 아닌가?
또 위도 있으면 뒤로 빼야 돼. 여기서 내려가서 빼지 말고 그냥 걸어서 뒤쪽으로 빼면 돼요.
위도 없는.
겐지 반피.
그냥 불사 쓰고 내려가도 돼, 우리.
라인필.
위험하면? 위험하면 그냥 내려가서
자리야 잡자.
뒤에 돈다, 뒤에 돈다, 뒤에 겐지, 뒤에 겐지.
플릭 없나? 아이고.
불사 있어, 불사 있어. 힐 밴 쪽으로 와.
까비. 이거는
아이고.
정면 왼쪽 2층에 위도우 있어서.
불사에서 떨어져가지고 아깝다. 뒤로 확 빠졌다가 시간 30초 남아가지고 해볼만해.
2층 위도.
한 번만 더 치면.
힐러들 1배.
불사 있어, 불사 있어. 실벤이 불사 있어.
몽이라고.
나이스, 나이스. 둘 잘랐다, 둘 잘랐다.
아, 나이스.
앞으로 가봐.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와, 이거 이긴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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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수면공이라서 좋다.
나이스. 트레, 트레. 아나, 아나, 아나.
와우, 말 안 되네, 이걸.
나이스.
나이스. 이걸 이겼다.
6대5를 이기네? 말 안 된다, 진짜. 한 명 없어도 이기네, 진짜. 왜지? 그러니까 5명이 너무 잘했다. 근데 진짜 한 판만 더 하면은 거의 플래그점인데? <laughs>
아, 근데 진짜 캠에서 보실 때보다 진짜 얇으시고 진짜 이쁘세요.
<laughs> 얇으시고는 뭐야.
캠보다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고마워요. 야, 이게 이러고서는 이제 뒤에 가서 저번에 쏘라님 만났는데 아, 실물이 예쁘다고는 말로는 했는데 에이 그냥 역시 캠발이란 게 있나봐 이러는 거 아니야?
갸름하시고. 에이. 아니, 지금 제가 가까이 있고 쏘라님이 멀리 있는데 제가 얼굴이 더 커요, 지금.
원래 가까이 있는 사람이 얼굴이 더 크게 보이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훨씬 크다고요, 지금.
아,
거의 그렇게 차이 많이 안 나는데 제가 지금 저 원래 얼굴이 크다는 소리 많이 들어가지고.
차이 많이 안 나요. 나도 근데 작은 편은 아닌데 그럼 <laughs> 저 작은 편 아닌데 <laughs> 그럼 크시나?
아, 이렇게 매기는구나.
아,